네, 안녕하세요. 에듀테크와 메타버스를 활용한 나만의 게임 공간 만들기 수업 사례 발표를 맡은 진안 안천초등학교 교사 박진용입니다. 어, 이 수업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제일 고민되었던 점은 사실 어, 첫 번째는 특별하지만 특별하지 않은 게임 수업입니다. 어, 게임을 활용한 그리고 또 게임에 관련돼서 여러 응용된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 특정한 게임을 향유하거나 특정한 게임을 만드는 것 말고 아이들이 살고 있는 공간 그리고 교과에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게임 수업이 되려면은 어, 조금 더 범용성 있고 또 아이들한테 떨어지지 않는, 그러니까 아이들이 좋아하는 유형의 게임을 미리 분석을 해야 할 필요가 있었고요. 어, 두 번째는 어, 이러한 수업 지도안이나 수업 결과들이 보편화가 되려면은 교사가 많이 준비하거나 교사의 역량, 연구가 너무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 교사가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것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은 농어촌 학교에서 어떻게인데요. 어, 디지털 리터러시 연구 결과들을 최근에 보게 되면은 어, 스마트폰이나 여러 가지 게임 도구들에 관련돼서는 어, 그 대수라든지 이런 게 시골이 훨씬 적지만 어, 비율과 그 다음에 중독, 그 다음에 가정에서 이 스마트폰을 관리하거나 어, 학, 그 학생과 학부모가 소통하는 비율은 현저히 떨어지는 것을 농어촌에서 비교할 수 있었는데요. 도시 지역에서. 그래서 어떤 요소나 성취 기준에도 할 수 있는 게임 수업이 아이들의 수업뿐만 아니라 생활 그리고 한 해 살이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크게 게임을 아이들과 선정을 하고 어, 특별한 한두 시간의 산출 수업은 했지만 따로 차시를 잡지 않고 수업 중이나 부분적인 적용을 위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종 목표는 게임을 통제하거나 어떠한 게임 유형을 하는 것보다는 게임을 활용해서 아이들의 생활들이 바뀌는 모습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어, 먼저 저의 그 일 년 한 해살이 프로젝트 순서는 먼저 아이들이 하고 있는 게임들을 알아보는데요. 어, 그래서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게임을 하려면 저희 반 학생들한테도 게임을 하는 걸 물어보면은 우선은 와이파이가 안 되는 환경에서도 될 수 있는 게임을 선호했고, 그리고 게임, 하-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이 바뀌는 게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로 굉장히 텀이 짧았습니다. 그래서 이걸 자연스럽게 녹아든 게임을 선정하려면은 이러한 요소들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비교적 교육 과정에 혹은 학교 현장에 적용 범위가 있는 게임을 선정해야 했었고요. 그래서 에듀테크 활용을 관련된 게임을 알아보고 게임을 온라인 교류에서 마지막에 메타버스 공간을 만드는 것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네, 소규모 학교의 정규 교과 활동, 예, gamification이고, 그래서 저는 교육과정과 지역화를 게임에 연계하는 걸 했고, 스마트폰 게임 중에 무료 게임, 인생 게임, Life is a Game이라고 하는 치면은 나오는 픽셀형 게임과 그 다음에 토카월드, 어린이 메타버스 게임이라고 교육용으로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토카월드 두 개를 중심으로 선정을 하였습니다. 자, 먼저 토카월드인데요. 선택의 이유는 이렇습니다. 초등학생, 사실 이제 유아 수준의 메타버스 게임이라고 하는데 메타버스 체험 요소가 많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등장인물, 건물 요소 이런 것들을 무료에서도 어느 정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 각 건물, 도로 등의 요소와 마을 교육과정 탐색 요소를 연계하기에 굉장히 용이했습니다. 그리고 고학년 같은 경우엔 아이들이 플레이했던 거에서 경험이 있지만 심시티와 같은 경영 게임 같은 경우도 좋다고 분석이 되었습니다. 자, 인생 게임은 인디 게임인데요. 어, 짧은 시간, 굉장히 짧은 시간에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데 그 안에 요소들이 굉장히 숨겨져 있습니다. 아이들의 취사 선택, 그리고 어, 그, 그거에 따른 결과, 그리고 게임이 다 플레이되고 나서는 어, 다시 이제 rewind, 되돌아가면서 분기점들을 설명을 해주는데요. 이것이 어, 초등학교 중고학년부터 나오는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모든 교과에 적용하기 좋습니다. 특히 초등학교는 순차, 반복, 조건을 집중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 교과에서도 인생 그래프, 글쓰기, 예체능의 표현 활동, 규칙성, 사회 변화와 기간 등의 요소가 아주 짧지만 군데군데에 적절히 녹아져 있어서 활용하기가 좋았습니다. 그 외에 아이들과 선정을 하거나 했던 게임들이고요. 어, 세계 수도 시리즈, 그 다음에 디지털 시민, 공룡박물관, 드론 시뮬, 한국사 알피지, 수학게임, 포켓몬 스마일, 반응훈련, 포켓방을 쓰면, 어, 숨겼다로 교과나 창체, 그리고 교과 창체를 아우르는 범교과적인, 그리고 요즘 이제 미래교육에 많이 관련된 아이피나 저작권 같은 경우도 어, 한해살이 게임에 선정해서 아이들과 같이 했습니다. 자, 그럼 챕터 이는 교육과정과 교과서 연계 방안인데요. 어, 성취 기준은 이것과 같습니다. 어, 사실 이제 도구 교과 성취 기준을 위주로 했고요. 어, 여기에서는 특히 소규모 학교로서 조금 어려운 점도 있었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소규모 학교에서는 특히 뭐 그래프와 같은 조사 활동이 관련된 것이 되게 하기 힘든데요. 그래서 게임으로 어, 그 조사 활동이나 그래프 사전 활동을 진행을 했고, 또 여기에 연계된 결과물을 도시학교와 교류하면서 부가적인 어, 성취 기준의 도달의 목표를 삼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제 마을 어, 이야기 토카월드와 같은 경우인데 국어 사 학년에 교과서 내용을 직접 추출해서 많이 했는데요. 먼저 댐 건설을 주장하는, 그러니까 댐 건설을 찬성하는 입장과 찬성하지 않는 입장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고 이거를 토카월드에 연계해서 직접 적용한 사례입니다.
자, 그럼 이제 게임 수업을 하다 보면은 아이들이 게임 literacy나 gamification, 게임 요소에 관련돼서 알 필요가 있는데요. 근데 너무 어려운 요소를 재구성하면은 차시 배분이 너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쉽게 하는 가위바위보를 어, 특정한 도구나 혹은 약간의 규칙을 바꾸기에 좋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온라인 상황에서 있는 줌에서만 가위바위보를 하면 어떻게 될까라는 요소로 요소 집중, 기본적인 변형을 사용을 했고요. 게임 플레이 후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범교과와 창첼 연계해서 지역별 특성, 예를 들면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엔 비닐을 따로 분리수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제 요소를 바꾸는 작업으로 어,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워낙 이제 많이 있는 형태죠. 네, 보드게임의 부루마블형 보드게임이나 네, 구성요소 보드게임에서 많이 나오는 걸 차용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보드게임을 만드는 과정인데, 이 만드는 과정에서는 저는 이제 그 보드게임을 교사들끼리 만드는 과정에 스토리를 아이들이 입히게 하고 게임을 사전 플레이하면서 이 게임에 관련된 요소에서 잘못된 점들을 분석하는 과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요소는 국어, 수학, 사회, 과학 교과의 여기 아래 나와 있는 부분의 요소들을 차용해서 아이들과 수업을 했습니다. 자, 챕터 사는 수업 짜투리 시간인데요. 주로 이제 수업 후 마무리 활동의 산출물을 만들어내는 과정이고, 요걸 에듀테크와 게임을 활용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패들렛이고 타임라인입니다. 어, 타임라인은 우선 크롬 검색과 직접 연동이 되는 게 좋고요. 아이들이 특별히 정리를 하지 않더라도 블로그라든지 여러 가지 바로 검색을 해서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조사된 내용을 정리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초등학교 중학년에 좋았고요. 그리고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윈도우 캡처 도구와 같은 걸로 본인이 좋아하는 게임, 또 플레이한 게임들을 설명하는 요소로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은 구글 설문지고 이제 방탈출 게임 만들기입니다. 어, 초등학생 같은 경우엔 제가 기본적인 폼을 준 오픈 소스를 네, 어, 차용을 했고요. 게임 내용이나 퀴즈 만들기 등이 직접 가능하고 학생들이 토카월드를 꾸몄으면 거기에 직접 들어와서 그 문제들을 풀 수 있도록 네, 계획과 문제와 정답을 같이 하기에 좋았습니다. 그래서 설문지 같은 경우에 사실 단방향이지만 굉장히 쌍방향스러운 협업적 의사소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챕터 사는 산출물 사진, 그리고 이러한 오프라인 산출물을 통한 메타버스 공간 활용입니다. 어, 오프라인 산출물 도구는 제가 그림책과 레고를 사용했고요. 선택 이유는 저희 이제 소규모 학교에서 이게 많이 구비돼 있고 학생들도 좋아하고 교과와 적용하기에 시간을 자유롭게 쓰기에 좋은 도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차용한 것은 아트스텝스 메타스페이스고요. 아트스텝스는 전시 메타버스 공간에서 투어 기능이 활성화되어 있고, 메타스페이스는 정식 서비스하지 않고 있지만 에이아이 도스트 기능이 있어서 아이들이 글자를 정리하면, 그러니까 요약하는 정리나 글쓰기 활동은 그거를 자동으로 읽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교육 현장에 많은 코스페이시스와 같은 전시 플랫폼보다 조금 더 스스로 전시하는 데 난이도가 쉬웠고, 그리고 잽이라든지 이러한 게스트 접속의 나이 제한도 있는 플랫폼과 달리 메타버스 전시 플랫폼은 그러한 나이 제한이 게스트로서 없기 때문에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교류 공간인데요. 스팟을 사용한 이유는 스팟은 게스트 접속일 때 주소로만 공유해도 현재까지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투디인 게더나 잽보다 한눈에 이 공간을 봤을 때 전시 공간을 파악하기가 좋고요. 그래서 스크린 기능이나 화면 협업, 공동 영상을 보고 탐색하기 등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맵 메이킹은 역시 스팟도 나이 제한이 있어서 제가 구성을 하고 거기에 전시 공간을 거는 요소를 사용했습니다. 네, 챕터 육은 마지막 gamification 교류 수업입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이런 식으로 도시와 어, 게임을 했고요. 사, 공통적인 게임도 사용을 했고 다른 게임도 사용을 했습니다. 사실 게임 의존도의 경우는 도리어 시골 학생들이 더 높기 때문에 교류 수업에서 그것을 아이들과 얘기할 때 어느 정도 통제를 할 필요가 있었고요. 어, 게임에 접속해서 함께 의사소통을 하는 것과 아는 게임을 다양한 요소로 향유하는 과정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픈 채팅으로 자연스럽게 게임에 관련된 얘기를 교사가 피씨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동시 수업과 언제든지 올릴 수 있는, 근데 이게 학생들 접속은 사이버 폭력이 있기 때문에 교사가 이야기를 비실시간 소통으로 나누는 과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게임에 대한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정연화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토카월드와 인생 게임을 하면서 마을과 지역 문제가 됐는데, 여기 사진에서 볼 수 있는 건 시골 같은 경우에 토카월드의 도로 문제에 연계했을 때 자동차가 빨리 달리는 것, 신호등이 없는 걸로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사실 도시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라 전동 킥보드와 같은 것이 문제가 된다고 해서 같은 게임이고 수업 주제도 비슷하게 잡았지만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온 것으로 교류하는 것에 의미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네, 이상 교육과정에 녹아드는 게임 이야기 안천초등학교 교사 박지용 발표를 마치겠습니다.